우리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학생이네요, 어머니.
네.
네, 먼저 우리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현재 우산중학교에 재학 중이며 전교회장을 맡고 있는 이호정입니다.
오, 오, 박수. 전교회장?
네.
대단한데? 갑자기 우리 회장님을 만났네요, 제가.
<laughs>
<laughs> 중학교 3학년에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시점이다 보니까 어떤 게 좀 고민인지 편하게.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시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이제 근데 고등학교 공부랑 중학교 공부랑 다른 거를 알고 있어요.
정확해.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몰라서 저는 이제 계획을 세워서 좀 공부를 하는 편인데, 네, 어떻게 계획을 세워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회장님. 계획 짜기. 오케이. 보통 이런 고민은요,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시점에 누구나 하는 거예요. 경험을 아직 고등학교를 못 해봤으니까. 실제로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라고 하면, 중학교 때 내신 준비해봤잖아요. 수행평가 준비해봤잖아요. 이건 똑같아요. 이건 똑같은데 하나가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이제부터 시험을 우리 지역이었던 오산 지역으로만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전국 단위의 시험을 봐요. 물론 고등학교 3학년 되면 그걸 수능이라고 부르는데, 그 전에 모의평가, 모의고사라는 걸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면 3월 달부터 봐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전국의 성적이 나옵니다. 아, 이 정도 성적이면 대학을 지금 어디 갈 수 있다는 것도 고1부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3월 달에 모의고사를 본다. 이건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근데 지금은 아직 녹화 시점에 우리가 12월이에요.
네.
그러면 12월, 1월, 2월 달, 3월 초까지 그 모의고사 준비를 당연히 지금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있죠.
우리가 병원을 가도 그냥 우리 의사 선생님이 얼굴 보자마자 생긴 게 감기네? 이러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뭐하니? 병원 가면?
진료, 첩?
그러고요. 또 그렇죠. 처방. 그리고서 약 먹던 주사를 맞던 이렇게 하죠?
네.
똑같아요. 지금 현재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과목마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사전에 모의고사 요 내용을 풀었던 겁니다. 우리 친구가. 국어 성취도는 좋았어요, 어머니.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가 문학 부분이 좀 어려워했어요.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취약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게, 난이도가 원래 이쪽 보게 되면 난이도가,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죠.
3.
그런 면에 반해서 이런 내용들은 난이도가 중이었네요. 세부 유형으로 볼게요. 현대시 부분이 약한 건 맞는데 시어의 의미 파악 문제 유형이 또 있어요. 그리고 갈래복합이라고 해서 문학을 시, 소설을 좀 합쳐놓은 작품들이 있는데 두 작품의 표현상의 공통점 찾기, 작품 표현에 담긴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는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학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문제집을 좀 하나 선택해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문제집을 좀 추천해 주려고요.
아,
국어에 라는 문제집이 있어요.
네.
요거는 지금 딱 우리 학생 정도에 되는 그걸 좀 성취도가 괜찮은 모의고사를 처음 만나서 처음 하게 되면 실력이 부족하기보다는 문제 유형에 익숙하지 않아서 성적이 보통 안 나와요. 그래서 모의고사에 과거에 나왔던 문제, 우리 왜 예전에 중학교 때도 내신 준비할 때 족보 문제 갖다 풀어봤을 던 것처럼 모의고사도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 기출문제 푸는 연습이 실제로 계속 해줘야 되는데 3월달 되게 되면 우리가 바빠. 학교 생활 해야 되고 내신 해야 되고 수행평가에 대해서 보통 학생들이 모의고사 준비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12월, 1월, 2월 달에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풀어보겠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해가 됐죠?
네.
그래서 이걸 또 혼자 하면 어려우니까 우리 전담 선생님이랑 같이 계획 짜고 이런 질문들을 올려주면 거기에다가 답변 들을 수 있고, 이걸 지속하는 과정에서 한 달, 두 달, 세 달 진행하게 되면 아마도 당연히 습관이 만들어져 있을까요?
네.
안 만들어져 있을까요?
만들어져요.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고등학교 1학년을 준비해보자는 겁니다.
네.
이해됐죠?
네.
여기 지금 반복해서 틀렸다고 하는데 어떤 단원의 이름이 반복해서 나오니?
이차함수.
그러니까요. 이차함수의 성질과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한 이 내용이 지금 중학교 때 3학년 때 요거 정리하지 않으면 그건 수능까지 문제가 돼요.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수학학원이 있는데 여기 수학이 좀 상위권 친구들이 많이 다니는 걸로 당장 바꾸라는 건 아닙니다.
네.
상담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지역에 있는 학원이 지역의 고등학교 정보를 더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학원 다니는 거를 추천. 수학은 개념 내용들을 혼자 하기가 조금 무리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우리 플래너 이제 앞으로 열심히 쓸 거 아니니?
네.
그 내용을 매일매일 사진 올려야 됩니다. 그걸 단톡방에 올리면 또 우리 진도 체크해주고 습관 만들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했던 문제집 갖고 오면 성취도 확인하고 다음 계획 짜고 이런 게 우리는 필요하니까 그렇게 진도를 진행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만나서 성적 진단도 해보고 겨울방학 준비 얘기도 해보고 쭉 해봤는데 어땠는지 좀 우리 소감을 한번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 공부 고민이 있었는데 이제 그 부분을 귀에 쏙쏙 박히게 <laughs> 너무 설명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마워요.
제가 혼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에 대한 지식이랑 정보가 없었는데 오늘 기회를 통해서 학원 정보나 아니면 문제집 정보를 알게 돼서 너무 좋고요.
안 하는 친구가 못하는 거지 하는 친구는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요번 겨울방학도 열심히 할 수 있죠?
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